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누겜독입니다. 오늘 낙원 스페셜 패키지가 새로 나왔습니다. 이거 똑같은 이름으로 낙원 시즌 1 때도 한번 팔았었죠. 그때 당시에 나락이 처음 나오면서 이 패키지를 팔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도 효율이 굉장히 좋았거든요. 구성품은 비슷해 보이는데 과연 이번에도 효율이 좋은가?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먼저 열쇠의 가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봐야겠죠. 여기 보시면 열쇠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나락 열쇠가 있고 전설 지옥 열쇠, 영웅 지옥 열쇠. 세 가지 열쇠의 기대값은 다음과 같아요. 나락 열쇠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2단계까지 간다고 가정을 했고요. 지옥 열쇠 같은 경우에는 영웅이 6단계, 전설이 7단계로 가정을 했습니다. 평균적인 층수를 구한 거예요. 그렇게 가정했을 때 나락 열쇠 같은 경우에는 나락 3 기준으로 24만 골드 정도가 나오고요. 지옥 열쇠는 지옥 3 기준으로 전설이 16만 골드, 영웅이 12만 골드 정도가 나옵니다. 말씀드린 단계의 기대값을 반영해서 이 과금 상품의 효율을 한번 계산해 보면요. 7.7배, 굉장히 높은 효율이 나옵니다. 자, 나락 열쇠 3 기준이고 지옥 열쇠도 3 기준입니다. 그리고 천상 교환권까지 합쳐가지고 굉장히 높은 효율을 보이고 있고요. 이거 화폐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와, 14배입니다. 14배. 장난 아니죠. 그리고 디스코드 기준으로 한다고 해도 7배고, 자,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열쇠의 가치 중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어빌리티 스톤의 기대값이거든요. 근데 어빌리티 스톤을 지워봅시다. 지워도 효율이 4.4배가 나와요. 지금 팔고 있는 다른 상품들이 효율이 막 2배, 3배 이 정도에 그치는 걸 감안하면은 이거는 그냥 무조건 칼 들고 협박하는 수준이죠. 안 사는 게 호구다 <laughs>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아직 1730이 아니라고 가정을 해봅시다. 원정대 최고렙이 한 1700 정도밖에 안 돼. 게다가 어빌리티 스톤도 지웠어. 그런데도 효율이 3배가 넘습니다. 숨결 지우고 파괴석 지우고 이렇게 해도 2배가 넘어요. 굉장히 부정적인 조건을 이렇게 많이 갖다 붙여도 어지간하면 사는 게 이득으로 생각이 됩니다. 게다가 사실 이 효율은 더 좋을 수도 있는 게, 제가 아까 전설 열쇠는 7단계 기준, 영웅 열쇠는 6단계 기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데 여기서 말씀드린 전설 열쇠가 7단계가 평균이다 라고 말씀드린 거는 평균적으로 70층대에 간다는 뜻이지 이 금액의 기대값이 7단계와 동일하다는 뜻은 아니에요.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보상 금액이 늘어나는 게 선형적으로, 그러니까 일정한 간격으로 늘어나는 거면은 그냥 평균적으로 도달하는 단계의 보상이 평균 기대값이다 라고 가정을 해도 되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0단계에서 1단계 갈 때는 10,000골드밖에 안 늘어나는데 9단계에서 10단계 갈 때는 20만 골드가 넘게 늘어난단 말이에요. 이 뒤로 갈수록 보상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요. 보상이 늘어나는 폭이 훨씬 더 커져요. 그러니 그런 경우에는 실제 기대값을 계산해 보면은 7단계의 기대값보다 좀 더 높을 겁니다. 그런데 오늘은 편의상 그냥 보수적으로 이거랑 같다라고 계산을 한 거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율이 이렇게나 괜찮게 나오는 걸 보면은 구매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